현진 보여주나?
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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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Nice. Nice.
아!
어! <laughs> 절로 들어갔어.
아니 이게 왜 들어와?
<laughs> 개웃기네.
뭐야 이거?
어 뭐야, 벌집 또 있다.
아니 그러면은 저희 템 못 갖고 들어갈 텐데?
어! 옮겨야 되나? 내가 어그로 끌어볼 테니까 저거 옮겨 놓을래?
어, 끌어봐.
먹어. 와!
어. 뛰어 뛰어.
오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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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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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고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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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 미안하다고. 아. 꺼져봐. 시끄러워. 미안하다니까 얘들아. 아! 아니 미안해 진짜. 아니 미안해. 아 진짜 미안해. 정신없어서 어떡해. 아. 아 진짜 미안해. 아 미안해 미안해. 아 진짜 미안해. 아 진짜 미안하다고. 그만 와. 미안해. 아 진짜 미안해. 아니 진짜. 어 nice. <laughs> 아니 뭐야 이게. 그만 따라와. 아니 그만 좀 와.
아 뭐야?
아니 벌이 진짜 나한테서 떨어지질 않아. 이 개 같은 거.
아니 그게 아니 씨발 구경하다가 새우등 터져버렸네.
죽었어.
오.